아, 세비아가 방송 복귀를 바로는 못하겠지만 이제 좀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월? 어 <laughs> 시월 정도 돼야 좀 가능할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좀 확정된 게 아니고 예상을 하고 있는 시기가 딱 그 정도일 것 같아요. 구월은 죽어도 안 될 것 같고. 아니 나 내가 없을 때 재밌는 거 많이 하더라. <laughs> 아니 나 없을 때 재밌는 거 많이 하던데.
아, 나도 줘라, 나도 줘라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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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고.
에이.
나도 나도 달라고 이 녀석.
한 대 빨아.
오. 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야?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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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괜찮아? 방송인데 괜찮아?
담배 이렇게 피는 거 아니냐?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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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아, 저거 저거 아니냐? 아, 저거 저거 이거 맞 이거 맞지 않느냐 이거?
타비야, 타비야, 나 살 살려줘, 살려줘.
저거 아니냐? 저거 아니냐?
타비야, 나 살 살려줘, 살려줘.
저거 아니냐? 저거 아니냐?
형, 미, 미안해.
이거 아니야?
타비야, 타비야.
<laughs>
이거 아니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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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냐?
어, 이거 아니야?
되게 뭔가 재밌는 컨텐츠들 막 정해가지고 뭐 하는 거 문득문득 보면은 아 왜 나 있을 때는 아, 안 했지? <laughs> 아니 나도 하고 싶은데 나 잘 살릴 수 있는데 아 좀 아쉬웠습니다. 어, 어 이거 어떻게 켜? 어 캠 어떻게 켜, 켰었지? 까먹었다. 어 이거 캠 어떻게 켜? 가온이 형? <laughs> 어 잠시만. 아, 아 이거다. 자 여러분들 저는 방송 이 년 차고요. 어 됐다. 윙크? 아, 아 윙크가 안 되는데? 어 잠시만. <laughs> 윙크가 안 된다. 안 할래. 나 왜 윙크가 안 되지? 아 뭐야 저게? 저거를 땄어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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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아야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.
아이씨. 아이씨. 아 전 다시 봐도 화나네. 아니 나 진짜 되게 따뜻한 물로 몸 지지면서 샤워를 하고 있었거든? 진짜 기분 좋게 샤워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리는 거야. 아 뭐야 하면서 딱 봤는데 가온이 형이야. 가온이 형이 이 시간에? 딱 받았는데 갑자기 저러니까 화 나요 안 나요 여러분들? 아니 기분 좋다가도 화가 났다니까? 아니 아니 공감해주세요 빨리.
엔돌핀들이라면 빨리 공감해주세요. 저 진짜 저 때 기분 좋게 있었는데 저거 듣고 나서 제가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나는 근데 우리 리더가 참 다른 데 가서는 잘 하겠지? <laughs> 아, 심심하니까 전화 하나 걸어야겠다. 가온이 형한테 <laughs> 걸어야겠다. 야, 한번 당신도 당해봐 한번. 방송 안 할 때 전화 한번 받아봐.
여보세요?
뭐해? 뭐, 뭐 했었지 컴퓨터로?
근데 나도 아싸라서 노는 법 몰라.
형?
음,
형 아싸야?
음.
그래요. 아, 형 근데 뭐 방송 안 할 때 전화하면 맨날 아, 나 작업실이야 회의 중이야 밖에 안 하긴 하더라. 형도 참 외롭게 산다.
나 지금도 외롭게 산다고?
음. <laughs>
아예 우리 곁에는 원어가 있잖아.
음, 그래. <laughs>
나한테 나한테 지금 치, 측은지심하게 생각하지 마.
어? 아니야. 나는 형,
그런 눈으로 보지 마. 어?
하, 형 응원해 난.
오랜만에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어?
내 손. 꽉.
내 손 꽉 잡아. 이제 빠질 거니까. 아, 그렇습니다. 예. 쓸데없는 말을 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빠질 거니까.
내 손 꽉 잡아.